쿼카 무조건 봐야지. 아, 실물로 보면 얼마나 귀여울까.
여기는 대구 여기는 대구. 매미가 새벽부터 울어서 잠을 못 자게 만든다 오버.
어, 이응인 감사합니다. 아, 새벽부터 울어요? 그 부지런한 매미. 저도 옛날에는 매미가 맨날 울었어요. 근데 요즘 여기 동네에는 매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 동동머리 됐네 또.
서울 경기권은 지금 러브버그라는 게 엄청 많다던데요.
러브버그가 뭐예요? 사랑벌레예요? 귀엽다. 러브버그야 이름이? 사랑벌레야? 누가 지은 거야? 안 귀엽다고? 징그러워요? 뭔데? 러브벌레가? 아니 러브버그가 뭔데? 검색해볼까요? 러브버그. 어, 엄청 징그러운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날파리 두 마리가 이거 이,
짝짓기 사랑을 하면서 돌아다녀서 러브버그예요.
아, 아 짝짓기를 하면서 돌아다닌다고? 이, 이거야? 이거예요? 이러고 다니는 거야 둘이? 어, 뭔가 징그러운데?
이 방 왜 이렇게 어두워? 조명 켜라.
어, 공공님 감사합니다. 이게 많다고? 지금 이 뭉탱이가 다 러브버그야? 야, 여기 뭐야 이거? 고양시 은평구에 지금 사랑의 도시야 여기? 야, 이거 징그러운데? 아니 쌍으로 다닌단 말이야? 아이 몸에도 다닥다닥? 야, 기사 제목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기사 제목 너무 무섭다.
수백 마리가 뭉텅이로 날아다닌다잖아요.
아! 야, 이거, 야, 이렇게 이렇게 우르르 다닌다고? 여기 이렇게 붙어가지고? 야, 이거 재앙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해? 다 죽여야 되나? 뭐, 뭘로 죽여야 돼요? 왜 이렇게 갑자기 계속 생산 중인 거야 그러면은? 벌레들이 계속 생산되는 거야? 이거 뭐 저그 아니에요 이거? 무서운데? 야, 이거 무섭다. 나 근데 이거 처음 봐. 이런 게 어디서 나타났대?
왜 이름을 이쁘게 러브버그라고 지었는지 모르겠네요.
아,
교미충이라고 아주 형스럽게 지어줘야지
해충은 아니고
<laughs> 미친.
데이트.
강력한데요. 육 년 전 미국에서 많았다더라고요.
어, 아, 해충이 아니에요?
전기파리채 항시 장전 요망.
다행인 건가? 와, 이거 봐. 아니, 이거 너무 이상한데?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아, 근데 이름만 봤을 때는 귀여운데, 이건 좀, 이게 이렇게 우르르 몰려서 이러고 있다 생각하니까 좀 그렇네. 이거 막으려면은 뭔가 그 서로가 안 매력적이게 보이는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주면 싹 없어지지 않을까?
쟤네 사랑하면서 날다가 옷에 붙어들어오기도 해요.
그죠?
개충격.
이 본능을 <laughs> 지워야 돼. 러브버그의 그 사랑력을 낮춰야 돼. 그러면은 없어지지 않을까?
할 거면 너희끼리 방을 잡고 해.
아,
남사스럽게.
아, 얘는 벌레니까 방 개념이 없죠. 부동산 계약을 못하지. 부동산 <laughs> 계약을 이 상태로 할 순 없으니까.
방충망도 뚫는데요.
그럼 해충 아니야? 아무튼 보기 싫으면 해충 아닐까? 그죠?
아, 환경 오염을 좋아해요? <laughs> 취향이 특이하네. 아무튼 어우, 싫다 이거. 벌레는 좀 귀여운 게 일단 날개가 있으면 싫어요. 콩벌레 이런 건 귀엽거든요. 콩벌레나 날개 있어도 괜찮은 거 무당벌레 정도? 무당벌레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건 좀 귀여워요. 근데 얘가 뭐 익충인지 해충인지는 아무튼 잘 모르겠는데 어, 우리 동네는 없었으면 좋겠네. 이거 야, 무섭다 이거.
김선바 왈 나는 날개 없는 지네나 돈벌레가 좋다.
아, 그건 싫지. 아니, 동그란 게 좋다니까요. 그건 길쭉하잖아. 그건 길잖아 이거는. 어? 동그랗고 그 콩벌레는 이렇게 건들면 이렇게 말리는 거 귀엽단 말이에요. 람머스처럼. 어, 그거는 싫지. 동그란 게 귀엽지.
선바님은 대충 벌레면서 뭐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벌레는 대충입니다.